안녕하세요. 라임앤레몬 스토리의 레몬입니다.
라임 오늘은 첫방송 기념으로 액체괴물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단순한 액체괴물이 아닌 짠! <laughs> 제비뽑기로 액체괴물을 만들 거예요.
하지만 제비뽑기에서 나온 같은 준비물을 가지고
레몬 라임이 다른 방식으로 액괴를 만들 거예요.
그럼 준비 시작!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그럼 뽑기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럼. 네, 그러면 라임 씨부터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자, 일단은 저는 이거를 뽑아보고 싶어요.
다섯 개 뽑읍시다. 네.
이거는 목공풀.
목공풀이요? 아, 그럼 저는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어, 아클!
어, 그러면 아이고, 저는 이거를 해볼게요. 젤게.
젤게. 오, 그러면 이거?
네.
이거는
물풀! 물풀! 나는 깐소린가 봐요.
아, 아니, 아니에요. 젤게 되게 잘 뽑았잖아요.
자, 마지막 한 개는 과연 소다!
마지막. 괜찮아요. 안 뭉칠 때 좋아요.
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시작해봅시다.
일단은 어, 저희가 뽑은 준비물은 목공풀, 물풀, 아클, 소다, 글씨 못 쓴 건 이해해주세요.
젤게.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네?
네. 자, 일단 통에다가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물을.
물 붓고 올게요. 먼저 라임은 아이클레이 먼저 녹여줄게요.
그리고 레몬은 젤게를 먼저 녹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투하 녹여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라임은 아이클레이 먼저 녹여줄게요.
그리고 레몬은 젤게를 먼저 녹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투하 녹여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라임은 다 녹여주고 왔어요.
레몬은 젤게를 재활용하기 위해 녹이다 건져주었어요.
이제 라임은 젤게를 넣어주고
이제 레몬은 물풀을 넣어줄게요.
짠! 자, 이제 넣어줄게요.
그럼 좋아!
예! 뿅.
넣어줄지 모르겠네.
라임은 젤게를 넣어 뭉쳐주었고
레몬은 보이진 않지만 물풀을 넣어주었어요.
다음으로 라임은 따로 젤게를 녹이고
다음으로 레몬은 목공풀을 넣어줄게요.
고고!
고고!
라임은 젤괴를 넣고 레몬은 지금 목공풀을 넣어주고 있어요.
예. 다 있다. 어, 아이. 아이고.
<laughs> 자, 그러면 녹여주고 올게요.
<laughs>
라임은 다 녹여주지 않고 젤괴를 건져서 목공풀과 함께 섞어줄게요.
네, 레몬은 이렇게 만들었는데 소다를 넣어서 뭉칠 듯 말, 말 듯하게 넣어줄게요.
뾰로롱! 라임이는 목공풀과 젤괴를 섞어주었는데요. 그 다음 물물풀을 만들어 섞어주고 아까 만든 액괴를 섞어줄게요. 그럼 라임이는 완성이에요.
레몬이는 소다를 넣었지만 뜻처럼 되지 않아서 젤괴를 넣어줬는데 이렇게 됐다. 음. 마지막으로 아클을 넣어 뭉쳐줄게요. 완성을 위해.
완성을 위해! 이렇게 라임이와 레몬의 액괴 만들기 종료!
이렇게 라임이와 레몬이의 액괴 만들기 종료!
라임이는 두유 액괴가 만들어졌어요.
레몬이는 콩국수의 육수 액괴로 만들었습니다. 오.
자, 일단 우선 라임이 액괴 먼저 레몬이가 만져볼 거예요. 평가.
네.
두근두근. 자, 라임씨의 평가는 어떤가요?
야, 음.
아, 레몬씨. <laughs>
<laughs> 어, 되게 쫀득쫀득하고 퐁당함이 살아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라임씨의 평, 아, 레몬씨의 평가는 쫀득함과 퐁당함이 좋다고 하네요.
뒤집기도 잘 돼요.
<laughs> 그러면 이제 레몬씨의 액괴를 제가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어, 레몬씨 거는 반풍이 잘 되는데 진짜 좋은 건 생명력이 완전 짱이네요. 그리고 바풍도 좀 좋은 것 같고 쫀득쫀득함이 무엇보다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라임이의 평가는 쫀득함과 퐁당함이었습니다.
네.